저는 골프를 시작한 지가 이십오 년이 됐는데 아직까지 초보인데요. 이 초보들이 다치기 쉬운 거, 이런 질병에 대해서 같이 좋은 얘기를 나눌 기회를 갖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우리 유소희 선생님하고 구영 선생님 같이 진행했습니다. 옆에 김타미 프로님은 잘 아시겠죠? 미국의 소연습담, 한국의 김타미 <laughs> 잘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김타미 프로입니다.
네.
보통 필드를 가게 되면 이제 지형이 평지가 아니라 이렇게 언덕이 굉장히 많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스윙을 할 때 무릎의 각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근데 이제 무릎을 자, 잘 잡아둔 상태에서 회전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무릎 통증도 사실 진짜 많고 타이거 우즈 같은 경우에도 무릎에 통증이 많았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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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보통 그럴 때는 어떤 부분 때문에 이제 통증이 많이 오는지.
음. 예. 무슨 골프에 대한 병은 전부 나오기만 하면 타이거 우즈. <laughs> 손목도 그렇고. 근데 일반적으로 골프 선수분들이나 골프 아마추어 분들에게도 제일 무통증에 많은 거는 이제 슬개대 증후군입니다.
음, 음,
이건 뭐냐면 앞에 동그란 뼈가 굽혔다 폈다 할 때 위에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뼈가 이렇게 레일 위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거든요.
음, 음,
이 또 종자골이라고 하는 뼈가 레일이 벗어나게 되면 부딪히면서 아픈 거죠.
음,
그러면 이게 갑자기 쩔뚝거리면서 힘을 할 수도 있고, 특히 계단을 내려갈 때 통증을 많이 올라갈 때나 이럴 때 통증을 많이 유발할 수가 있고요.
음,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또 나이가 드신 분들은 관절염, 그래서 로테이션 하게 되면 그 관절 자체의 연골, 회전할 때 연골을 잡아채면서 연골이 찢어지거나 이미 찢어져 있는 것들이 더 찢어지는 거, 그것이 이제 관절염일 때 연골의 손상일 때 올 수 있는 거고요.
네, 네, 음, 음,
지방주위 염증에서 호파시병이라고 해서 그 지방염증에 의해서 이제 회전할 때 슬개골이 움직일 때 아래쪽에서 통증이 심하게 오는데, 이 경우에는 슬개골 아래쪽에 이렇게 좀 부어 있습니다.
음,
지방층이.
음,
그런 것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제일 흔한 것들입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진단이에요.
음,
그래서 초기에는 며칠, 뭐 일, 이 주일 안 아프거나 이럴 때는 지금과 같은 것들을 사용해서 치료를 하고 진단하고 치료할 수도 있지만, 결국에 이것이 장기화된다면 분명히 정확한 원인을 알기 위해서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야 됩니다. 일반적인 무릎 통증에서 슬개대 증후군, 관절염, 호파시, 팻패드 이거 자체를 구분하지, 구분해서는 각각의 병이 따르겠지만 오늘은 이제 하나만 가장 쉬운 것만 한다면 슬개대 증후군이 제일 많은 것이고요.
음, 네,
관절염도 이제 안쪽에 제일 흔하니까 슬개대퇴 증후군에 관한 것에 대한 거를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오늘 무릎 아프신 분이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우리 무릎 아프신 분, 우리 무릎 아프신 분 있으시죠? <laughs> 오른쪽이죠? 아, 신발을 좀
만성 통증.
자, 무릎이 오른쪽이죠. 슬개골을 위아래로 이 종자골 슬개골 이렇게 잡고 이 슬개골을 힘을 뺀 상태에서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걸리는지 보는 거예요. 특히 요 위에 손을 이렇게 댄 상태에서 힘을 줘보, 이쪽에 힘을 줘보죠. 예, 이때 통증이 오는지.
음? 어.
예, 안 오고. 예, 좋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슬개골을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굴릴 때 아픈지, 이쪽으로 아프고, 그 다음에 여기가 아픈 거죠.
이쪽 안쪽으로 해서.
그러면 예, 좋습니다.
네.
이쪽에 그 지방층에서 염증이 있어서, 예, 그래서 통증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음,
좀 올려도 되나요?
다 이거 옷을요?
올려, 예, 올려줘. 예, 오케이.
안 올라갈 것 같은데.
어, 예. 그래서 지금 아프신 데가 지금 여기 약간 부어 있는 부위입니다. 요거. 네, 그래서 요 부위에 통증이 온대요.
음,
그죠?
오, 맞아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단 내려갈 때 올라갈 때 아플 거고, 이게 골프를 칠 때는 피니시 딱 하는
네.
네,
동작에서 통증이 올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맞아요.
이 사이에 꼈잖아요.
음,
요거를 이렇게 올렸다가 이거 떨어뜨리면 안 되는 거죠. 요것도 최대한 올리는 게 여기까지 올라갈 때 천천히 내려가지고 요걸 끼고 내리고, 이거 아주 천천히 해야 돼요.
음,
그 다음 반대를 또 올리는 거죠.
음, 음,
이렇게 이렇게 이만큼 최대한 올려주는 거예요. 위, 공이 거의 올라올 때까지. 올라왔어요 지금. 그러면은 요것도 다시 <laughs> 내리는 거예요. 이거를 오 분 동안 하는데 엄청 짜증나요.
저분 동안 이거 하고 있어야 되나요?
엄청 짜증나요. 근데, 근데 치료 효과는 생각보다 좋습니다.
아, 아주 더울 것 같은데.
예. 이게 자, 됐어요. 자, 요거는
아니, 부과장님 무릎 안 아프세요?
저는 무릎 안 아파요.
더 올려서 더 올려서 이게 여기 위에까지 올라와야 돼. 공이 공이 더 위에까지 올라오고, 오케이, 다시 내리기 시작해서, 자, 예, 예, 이거는 누르면 안 되고 닿을 듯 말 듯.
어,
아, 그냥 누르면 안 돼요?
닿을 듯 말 듯.
예, 누르면 안 돼요. 누르면 안 돼요. 누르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어, 그래, 그 느낌이 있어야 돼.
떨어뜨릴 것 같은데.
떨어뜨릴 것 같은 느낌이 있어야 돼.
아, 오, 오, 왼쪽은 못 들겠어요.
어, 어, 어. 아니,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떨어뜨릴 것 같은 느낌이 있어야 돼. 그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게 없으면 안 돼. 그러니까 다리가 부르르 떨린다고 이게. 그래서 내가 그냥 힘든 게 아니라,
음,
아, 왜 입이 떨려?
어, 어, 진짜 힘들어요. 이렇게 해야만 좋아져요. 뇌가 굉장히 집중을 해야 돼요.
음,
내가. 이걸 꽉 누르지 않고 닿을까 말까 한 상태에서 이걸 잡기가 굉장히 어렵거든.
음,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무서워하지 마세요. 떨어질까 말까 이렇게 그러면서 그래야 치료가 돼요. 오케이, 좋아요. 얼마나 잘했나 봅시다. 이제 네, 좋아요. 음. 그렇습니다. 이렇게 잘 잡아요. 그러면 자, 이제 힘을 빼보시고 지금은 여기는 안 아파요.
어, 아픈 거는 모르겠어요.
음, 그렇지. 이게 아프게 되면, 이 부위가 아프게 되면 계단 올라갈 때 되게 많이 아프거든요. 근데 어쨌든 여기는 지금 괜찮아졌어요. 이런 식으로 이것도 할 수 있지만 무릎 관절염의 일부도 초기에는 이런 것이 도움이 많이 되고요.
음,
호파스 팻패드는 그러나 정확하게 진단을 한 다음에 하셔야 됩니다.
음.
어쨌든 이렇게 해서 어, 초기의 병들은 많이 잡힐 거예요. 그다음 좀 심한 사람들도 정확한 진단을 안다면 이 방법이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음. 결국은 여기가 치료하는 게 아니라 여기가 치료하는 거예요. 여기가.